자, 이 정도면 됐겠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크리미널 케이스의 두 번째 시리즈 신작인데요. 퍼시픽 베이. 일단은 지금 크리미널 케이스 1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러던 와중에 지금 크리미널 케이스 2, 시즌 2, 이거 시즌 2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퍼시픽 베이가 나왔는데, 일단은 배경이 해변가 같거든요. 일단은 뭐야, 갑자기 설명도 없이 시작을 하는데, 일단은 시작해볼게요. 오, 일단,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다 비슷하네. 야, 크리미널 케이스랑 비슷하네. 아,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거 다 안 알려주셔도 저. 아, 근데 여러분, 뭐 다를 건 없는데, 잠깐만, 신발. 그냥 크리미널 케이스와 똑같네. 그냥 단지 시즌 2인 것 같네요. 뭐야 이거. 우리 존슨은 어디 가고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나온 거야. 와, 처음이라는 거 점수 되게 많이 준다. 잠깐만요. 으차. 아, 여기도 뭐 똑같이 부감하고 그러네. 뭐야 이거. 자, 일단 계속 진행해 볼게요. 아, <laughs> 야, 야, 우리 그레이스는 어디 가고 이런 펑키족이 나왔어. 이거 뭐하는 나왔어? 누구야 이거. 다행히 첫 챕터라 뭐 부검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요. 자, 일단은 바로 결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록시 스파크스.
일단은 칼에 찔린 거 봐서 오른손잡이다. 고마워요. 록시 스파크스. 앞으로 록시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살인범 오른손잡이 같다. 어? 경찰국장 아드레아 마르케즈. 사무엘 킹 아저씨하고 다른 사람이겠죠? 증인에 따르면 살인범은 검정색 야구 모자를 쓴다. 그거 누가 알려준 거예요? 어우, 잠깐만, 기침. 잠깐만요. <coughs> 아하. 이분은 여러분 사무엘 킹 아저씨보다 화끈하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아, 기침. 자, 새로운 사건 현장이 열렸는데, 자, 공항 주차장. 오, 야, 차도 좋아졌어요, 여러분. <laughs> 자, 그냥 원에서는 지금 승용차를 타고 다니고 있는데 여기는 뭐 좀 SUV 그런 거 타고 다니네. 이거 열쇠. 아, 뭐 이 정도는 여러분 저한테 가뿐하죠. 내 얼굴이 대체 뭐지? 내 파트너는 누구고? 아, 여러분 갑자기 기침이 나오네. 아, 일단 여기서도 예, 초반이라 레벨업이 빠르죠? 예, 여러분 이번 파트너는 여성분인가요? 아, 반가워요, 에이미. 예, 여러분 이번 파트너는 에이미 같아요. 예, 존스는 예, 어디 갔겠죠? 존스 잠깐 어디 갔나봐. 자, 일단 빨리 해봅시다. 아, 뭐 처음이라 다 알려주네. 역시 처음이라 다 쉽네요. 어우, 에이미 왜 이렇게 좋아해? 내가 그렇게 좋니? 아, 이 자식이. 아, 너무 처음이라도, 야, 근데 처음이라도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일단은 첫 번째 용의자.
어허. 자, 이제 제가 체포하면 되는 겁니까? 어디 보자. 일단 검정색 모자를 쓰고 있고. 여러분 어차피 이거 첫 판은 너무 쉬우니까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끝낼게요. 자, 타일러 그리핀 미식축구 선수인데, 뭐야? 아니, 내 얼굴이 이랬다고? 아니야, 이러진 않았어. 잠깐만요. 이번엔 여자로 진행해볼까? 뭐 얼굴이 다 왜 이래 그거 생긴 게. 잠깐만요. 일단은 여러분 이번에는 그래. 여성으로 한번, 여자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저 지금 1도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는 제가 남자로 아마 남자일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clears throat> 여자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괜찮네. 뭔가 좀 새침하면서도 귀여우면서도 좀 뭔가 날카로운 면이 있는 그런 얼굴 같아. 좋아, 이걸로 합시다. 예, 빨리빨리 시작하죠. 이 정도는 저한테 껌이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교육, 이 친구가 교육이었어요? 오호. 여러분, 드디어 첫 번째 사건인데, 제가 일단은 사건 번호 1, 상어의 공격. 와. 와, 여러분 보여요? 여기도, 와, 은근 되게 높네. 좋아, 좋아요. 아주 좋죠, 이러면. 여기는 이너 안 시티. 여기는 아직 안 열린 것 같은데요? 이런 거 다 볼 필요 없고. 자, 1일 보너스 받아주고. 자, 일단은 첫 번째 사건, 상어의 공격 바로 시작해보죠. 네. 아, 젠장. 여러분 큰일 났어요. 파트너가 여자인 걸 깜빡했네? 그럼 내가 남자를 골랐어야 하는데. 아, 좋지 않은데요? 와우. 자, 일단은 챕터 1 상어의 공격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사건 현장 바닷가. 여기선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오, 여러분 이번에는 되게 많이 많아요. 이분, 국장님도 데려갈 수 있고, 얀투생, 이분은 아마 의사시겠죠? 그리고 최안나. 최안나는 뭐하는, 무사? <laughs> 목걸이에 무사라고 적혀있는데? 뭐지? 그리고 러셀 크레인, 단테 판사. 이분님이 판사님 같고, 이분하고, 아, 최안나? 이분은 우리나라 사람 같은데요? 한국분 같은데? 그러면 어차피 일단 처음이니까 에이미랑 같이 가볼게요. 이분 좀, 이번 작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러모로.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아. 자, 일단은 피해자의 시체. <laughs> 아니, 왜 상어 안에서 저러고 있어? 자, 일단은, 아, 뭐야, 잘못 눌렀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금색 삽이 어딨어? 노란색 전단지. 무지개. 텐트. 아하. 여긴 뭔데? 아니, 여보, 야, 근데 여러분 상어한테 잡아먹힌, 공격당한 게 살인사건인가? 누가 의도적으로 뭐 죽인 건가? 일단은 더 수사를 해봐야 알겠는데. 아니, 이번 사람들은 다 그 이름이 어려워. 최한나 씨 반가워요. 같은 한국 사람이네. 자, 리얼리티 쇼의 스타인데 지미 아이리스, 뭐야, 이름이 뭐 이래? 넘어가. 손이 접착 테이프로 묶여있어. 헉, 손가락은 다 잘렸고. 어이, 뭐야. 넌 누구야? 트레버핀 상어 전문가. 알았어요. 저로 가요. 에이미가 근데 어떻게 보면 예쁜데 어떻게 보면 좀 그래. 어떻게 볼 땐 예쁘고 어떻게 볼 땐 안 예쁜 것 같아. 자, 아마 별이 필요하겠죠? 일단은 부검 시켜놓고, 아, 이분이 부검하시는 분이구나. 일단은 별이 더 필요하니까 여기 한 번 더 돌릴게요.
안 되겠어. 일단 어느 정도 적응이 됐으니까 판사님이랑 같이 갈게요. 빨리빨리 엔피씨들이랑 친해져야지 않겠어요? 자, 어디 보자. 갈매긴. 여기도 저도 처음 하는 곳이라서 아직 적응이 안 돼요. 회오리 바람 저기 거 코코넛. 코코넛? 아, 코코넛 찾았고, 범선. 그리고 텐트 가오리형. 아주 식은 죽 먹기 수준이죠, 아주. 지금 아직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나온 지 한 이틀 됐나? 오늘이 3일째인가? 예, 제가 크리미널 케이스 1 진행하느라 많이 못, 좀 늦게 시작했거든요. 어이, 뭐야 이거. 제가 뭐 알람 뜬 건데 그냥 무시하시고. 눅눅한 종이 이거 한번 조사해봅시다. 이게 뭐 전단지인데 뭐 관련이 있나? 야, 뭐야 이거. 와. 오, 여러분 <laughs> 이번엔 좀 신박한 증거 찾기인데요. 전단지에는 피해자와의 팬미팅에 관한 거라. 상점가? 그래, 그래, 뭐 우리 에이미 말을 잘 들읍시다, 여러분. 괜찮게 생겼네. <laughs> 오, 일단은 사건 현장 2개가 더 열렸는데 일단은 여기 상점가 한번 가봅시다. 뭐 있는가. 자, 항상 처음일 때는 우리 에이미랑 같이. 나 그냥 남자 캐릭 고를걸. 뭔가 적응이 안 된다. 어디 보자. 와, 근데 여러분 진짜 이런 데로 뭐지? 이런 데서 살고 싶지 않아요? 와, 진짜 이런 데서 살아도 되고, 뭐지, 뭐라고 하지? 여행 가고 싶다, 이런 데로 진짜. 일단은 우리는 빨리 사건을 해결하니까 증거 하나 찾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헤드폰. 팝콘이 어딨어, 팝콘? 아, 있네. 와, 진짜 이런 데로 한번 휴양 가보고 싶다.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역시 여기도 벼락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눅눅한 곳이 아니야 아주. 아싸, 최한나 따랐어. <laughs> 역시 한국인들은 경쟁심이 강한 사람들이라. 아, 또 에이미 뭐 이렇게 나한테 멋지다고 칭찬해주니. 네가 좀 하면 안 될까? 너도 존스과니? 존스가 안 그러니까 이제 에이미가 와서 그러네. 아, 이 둘이 짰나? 일단은 별을 얻어야 하니까 이거 한 번 더 하자. 네, 러셀 크레인이랑 함께 갈게요. 이분은 뭐 하는 사람일까? 러셀 크레인은 도통 뭐 하는 사람일까? 감이 안 잡혀요. 지금 녹슨 아이스크림, 나비무늬 양동이, 티셔츠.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이러면 별 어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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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좀 바빠지겠어. one도 해야 하고 이거 two도 진행해야 하니까. 와, 여기는 바로 2등. 아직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이 트레버 핌. 잠깐만, 이 아저씨 말고. 그래, 이거 찢어진 사진 왠지 또 감식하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이거부터 조사해봅시다. 아이, 뭐야 이건 또. 어, 자, 어우, 뭐 나쁘지 않았어요. 뭐 가족 사진인가? 어, 그니까 그니까 가족 사진 아니고 팬미팅 때 사진 같은데. 어, 와, 이건 5초밖에 안 걸리네. 아, 뭐, 아, 최한나 씨가 그 알렉스랑 같은 일을 하시는구나. 그 뭐 컴퓨터 분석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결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천재 기술 맞네. 기술 전문가 맞네. 일단은 이름이 매기 라이더인데 서핑 챔피언.
그래, 뭐 일단은 새 용의자가 나왔죠. 에이, 설마 그런다고 해초 던졌다고 사람을 죽일 리는 없을 거 아니야. 일단은 또 별을 얻어야 하니까 이거 한 판 더 해보고. 좋아, 우리 최한나 씨 한번 데려가 봅시다. 우리 한국인의 힘을 보여주자. 아, 뭐 엄청 쉽네. Yes. 아, 역시 미국, 여기 미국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어디지? 여기도 유럽인가? 이름들이 미국 이름이 아닌 것 같아. 한 번 더 해야겠다. 이번에는 좋아. 안드레아 마르커스. 이번에 지금 국장님인데, 자, 어차피 여기는 쉬우니까 바로 데려가죠. 아하, 협동의 힘. 지금까지는 현재로서 아주 스무스하게 진행하고 있죠. 와, 여기 85만 점이네. 일단은 좋아. 사- 상어 전문가한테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자. 좋아. 뭐야, 이 사람. 맞아, 맞아. 이 사람 뭐 미친 거야? 어허, 어허. 좀 내가 연구를 하는, 역시 연구를 하는 사람이라 그런가 한쪽으로 너무 이렇게 몰두하고 있는 모습 같은데요. 자, 일단은 넘어가고 어차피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거 바닷가만 더 돌자.
와, 야, 이 사람도 레벨이 5인데? 아, 이러면 아주 좋지. 보너스 점수 10만 점이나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근데 제가 원도 하면서 몰랐었는데 L을 누르면 이렇게 힌트를 주는 걸 이제 알았어. 와, 살면서 새로 느꼈네. 여러분, 저 지금까지 원 했던 그 영상 보시면 저는 다 힌트 안 찾고 진짜 순수 제 눈으로 찾았거든요. 암튼 내가 쩔었던 거네 그럼. 자화자찬. 나 어차피 지금 에너지가 없으니까 여러분, 여기 뭐 일단은 에너지가 없으니까 에너지 차는 대로 다시 할게요. 이거는 아직 안 쓸 거예요.